이번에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의 두 번째인데 이제 여기 부분이 고등학교 부분에서 더 추가된 내용이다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지금 137페이지 보면은 막 어쩌고 저쩌고 개념 설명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얘는 실제 여기 나와져 있는 개념 설명을 보는 것보다 그냥 실제 이 문제 유형을 딱 보고 아, 이렇게 그냥 문제를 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알겠지? 그럼 필수예제 14번 같은 문제를 딱 보면 일단 무슨 생각이 들어? 얘네를 딱 보면 아! X도 2차식, Y도 2차식 이렇게 되어져 있지. 그치? 근데 얘네 둘이 부호가 서로 같지? 어? 그러니까 그럴 때 우리 최대 최소 이제 써먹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완전 제곱식이야. 알겠지? 부호가 같으면 완전 제곱식이라고. 자, 우리 자 봐봐. 어떤 녀석이 어떤 거의 제곱, 어떤 거의 제곱 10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 식의 최소값은 얼마야? 10이 되겠지?
네.
그잖아. 왜냐면 최소값은 얘네가 0이 될 때가 여기가 최소값이 될 거잖아. 무슨 말 이해되지? 아니면 이번에는 이렇게 마이너스로 만약에 묶였어, 제곱이. 그리고 20이 나왔어. 그럼 그때 이 20은 뭐가 되는 거야? 그치? 최대가 되겠지? 왜냐면 여기가 제곱이 나왔는데 앞에 음수가 있었으니까 얘네가 0 아니면 20보다는 더 작아지는 숫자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때는 얘네가 0, 얘네가 0일 때 최대값 20을 갖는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거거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거 완전 제곱식, 이거 완전 제곱식 해서 남는 이 녀석이 최소값이 될 거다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얘도 바로 완전 제곱식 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9 더하기 2로 묶어서 y제곱 더하기 2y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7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절반의 제곱을 항상 이용할 수 있게끔. 그럼 여기는 이렇게 이 세 개 부분에다가 밑줄 쳐서 x 마이너스 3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 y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이제 나머지 찌끄레기들 얘랑 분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하고 얘를 분배해서 내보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 근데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 마이너스 4가 뭘 의미해? 최소를 의미한다. 무슨 말 알겠죠? 즉 x가 3, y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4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2번을 보면 여기서는 최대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지? 자, 근데 얘는 봤더니 이것도 x제곱의 계수하고 y제곱의 계수가 둘 다 부호는 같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치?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쨌든 마이너스 x제곱의 계수로 묶어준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든다. x의 제곱, 얘는 플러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y의 제곱 마이너스 6y 절반의 제곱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2 이렇게 해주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 밑줄 쳐주시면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 하면 얘는 이렇게 넘어오면 플러스 4, 이렇게 넘어오면 플러스 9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여기가 1이 되겠지. 그쵸? 그러니까 우리 아까 여기서 설명했었잖아. 이렇게 돼서 1이 되어져 있으면 얘가 0, 얘가 0일 때 최대값 1을 갖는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필수의 이제 이런 유형, 그러니까 x도 2차식, y도 2차식으로 되어져 있었을 때, 그리고 걔네들의 부호가 같았을 때는 둘 다 완전 제곱식으로 하고 남는 녀석이 최대 또는 최소가 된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자, 필수예제 15번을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최소값을 구하래. 1차식이 주어져 있어. 자, 이렇게 1차식이 주어져 있는데 2차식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 유형이다라는 얘기인 거야. 당연히 이 식이 주어져 있으면 당연히 뭐 하면 돼? 이렇게 1차식이 주어져 있으면 뭘 해주면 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푸는 거다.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Y가 얘였으니까 y의 제곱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3x의 3의 제곱으로 바꿔주는 거지. 그럼 이제 이거를 전개를 하면 x에 관한 2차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x에 관한 2차식이니까 완전 제곱식 하면 그럼 뭐 최대 최소 구할 수 있겠지. 그죠? 그럼 얘는 2x의 제곱 플러스 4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가 되니까 여긴 6x의 제곱이니까 6으로 묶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만들고 여기 6 x 마이너스 1의 제곱, 항상 얘랑 얘랑 분배해서 내보내야 된다는 거. 그러면 플러스 3이 되니까 3이 무슨 값? 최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예제 16번 여기다 별표를 쳐놓으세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일 핵심이고 제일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여기까지는 솔직히 그냥 중학교 3학년 내용이랑 큰 차이는 없어. 그냥 완전 제곱식만 하면 돼. 그냥 바로 완전 제곱식을 할 거냐 아니면 대입을 해서 완전 제곱식을 할 거냐에 해당되는 건데 얘는 그 완전 제곱식을 두 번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니까 여기를 잘 봐두시고. 자, 얘는 이거 우리 전개해 보면 4차가 나오잖아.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해서 그냥 전개를 해서 푸는 게 아니라 봤더니 공통 부분이 있는 거야. 그럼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얘네들을 t로 치환을 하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 근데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치환했었을 때는 뭐가 중요하다라고 했었지? 아, 여기서 얘기 안 했나? 치환할 때는 여기가 지금 주어져 있는 자 범위는 x의 범위지. 근데 여긴 이 식은 t에 관한 식이잖아. 무슨 말 이해되지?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t에 대한 범위가 필요한 거야. 치환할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t의 범위를 나타내는 거야. 범위에 되게 신경을 써야 된단 말이야. 그거 안 하고 그냥 0, 3을 가지고 문제를 풀거나 아니면 신경 안 쓰면 다 틀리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래서 치환할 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범위, t의 범위. 알겠지? 그럼 여기서 잘 봐봐. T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니까 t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는 최대 최소 구하라는 얘기인 거야. 봐봐. t의 범위를 구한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t가 a, b다 이런 의미는 이 a는 뭐냐? 최소값인 거고 얘는 뭐야? 최대값인 거지. 그래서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는 그게 바로 최대 최소를 구해주라 라는 얘기하고 같은 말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 이 녀석이 일단 이렇게 되어져 있는 식의 최대 최소를 한번 구해야 돼. X의 범위가 0부터 3까지로 되어져 있었을 때. 그러면 일단 우리 아까 2차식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 뭐라고 그랬었지? 1단계 뭐야? 그렇지. 일단 꼭지점 좌표 구하는 거야. 여기가 y가 아니라 t였던 거지? 그럼 x-1의 제곱 플러스 2. 그럼 꼭지점 좌표가 뭐가 돼요? 1,2가 되네. 그 다음에 그래프를 대충 그려요. 아래로 볼록이지? 여기 1,2야. 그 다음에 구간을 잘라. 0부터 3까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러니까 최소는 얼마죠?
최소는 얼마야? 2가 나올 거 아니야. 꼭지점 여기 있는 이 녀석이 최소가 되잖아. 최대는 x에다가 얼마 집어넣은 거? 그치, 3. 3은 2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최대는 3을 집어넣으면 6이 나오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t의 범위가 2부터 6까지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자, 이걸 딱 구하면 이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딱 적용을 하는 거라고. 그럼 다시 한번 2차 함수를 또 한번 구해줘야 되는 거야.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또 구하는 거야. 자, 여기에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는 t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했던 거고, 자, 여기에서 이제 2차 함수를 구하는 거는 이제 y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제 다시 한 번만 하면 돼요. 그럼 얘는 뭐가 돼? y는 t-1의 제곱이지? 그럼 꼭지점이 1,0이네. 아래로 볼록이고요. 1,0이네. 그럼 t는 2부터 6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최대 최소다. 그래서 t가 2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요. t가 6일 때가 최대가 된다. 알겠지? 그럼 여기다 t에다 2 집어넣으면 얼마? 1 나오고 6 집어넣으면 25가 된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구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필수예제 17번은 그냥 이거는 중학교 3학년 거랑 그냥 똑같아. 알겠지? 근데 활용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가져줘야 할 생각이 기본적으로 길이라든지 뭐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0보다 커야 돼. 알겠지? 약간 그런 성질들이 조금 필요해요. 우리 길이가 20짜리가 있는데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럼 이거는 우리는 가로, 세로. 우리 가로 더하기 세로는 얼마지?
10.
그치? 10이겠지? 그래서 우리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누구를 x로 놓을래?
세로.
그럼 세로를 x로 놓으면 가로는 10-x다. 이렇게 세팅을 해놓는 거야. 그쵸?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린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러니까 가로는 10-x였던 거고 얘는 x였던 거고. 그지? x는 10보다는 작아야겠지? 길이니까. 여기서 이거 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10x. 근데 최대값 구하라고 돼 있네? 그럼 이거 뭐라는 얘기야? 그치, 꼭지점 좌표 구하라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x제곱 10x 절반의 제곱 25 마이너스 25.
자, 그래서 x가 5일 때 최대값 넓이의 최대값 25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가끔 가다가 넓이가 최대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넓이가 최대가 되는 뭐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하래? 각 변의 길이를 뭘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x는 누구였지? 세로였으니까 세로가 5, 가로도 5. 즉 정사각형이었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알겠지?